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지요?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선생님이 아주 예쁜 반지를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해요. 근데 반지가 어디 갔지? 이상하네. 반지가 어디가 있지? 선생님이 반지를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이 가방 안에 놔뒀나? 이상하네. 반지가 어디 갔지? 정말 중요한 반지인데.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아닌데. 반지가 어디가 있을까? 기억이 안 나네. 이 가방 안에 있나? 어떡해요. 선생님이 반지를 잃어버렸나 봐요. 아, 정말 어떡하지? 어디가 있을까? 아, 찾았어요. 선생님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예쁜 반지예요. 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서. 자, 어때요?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짠! 너무 예쁘죠? 우리 하나님께서도 오늘 찾고 계세요. 무엇을 찾고 계시냐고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대요. 우리 은혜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 다 함께 예배 시작해 찬양하면서 예배 드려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시고 안식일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눈과 귀와 마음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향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안녕 친구들. 모두들 찬양 준비 됐나요? 우리 다 함께 할렐루야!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Jesus is my best friend, my best friend, my best friend. Jesus is my best friend. He's always there for me. Jesus is my best friend, my best friend, my best friend. Jesus is my best friend. He's always there for me. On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Saturday. Jesus is my best friend. He's always there for me. Yeah. Jesus is my best friend, my best friend, my best friend. Jesus is my best friend. He's always there for me. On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Saturday. Jesus is my best friend. He's always there for me. He's always there for me. He's always there for me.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자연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우와, 온 세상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빛으로 환해졌어요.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파란 하늘에 둥실둥실 흰 구름이 떠 있어요. 하늘에 있는 구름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귀여운 참새가 하늘을 날아요. 날쌘 독수리도 하늘을 날아요. 하늘도 참새도 독수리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자연이에요. 넓고 푸른 들판에 알록달록 예쁜 꽃들이 피었어요. 들판에 있는 예쁜 꽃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멋진 줄무늬 얼룩말이 신나게 들판을 뛰어요. 어우! 사자도 멋지게 들판을 뛰어다녀요. 들판도 꽃들도 동물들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자연이에요. 깊고 푸른 바다에 철썩철썩 파도가 치고 있어요. 바다는 누가 만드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집게발을 가진 바다가재가 먹이를 찾아다녀요. 어푸, 어푸, 숨을 내쉬는 고래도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를 헤엄쳐요. 바다도 바닷가재도 고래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자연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듯이 자연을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잘 돌보아 주어라. 그런데 큰일 났어요. 아야, 아야, 자연이 아파하고 있어요. 우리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우리가 남긴 음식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이 아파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연을 잘 돌보아 주어야 해요. 엄마, 방에 아무도 없을 때에는 불을 꺼야 해요. 우리 찬성이가 아주 좋은 생각을 했구나.
우리가 전기를 아끼지 않으면 북극의 얼음이 빨리 녹아서 북극곰의 집이 없어진대요. 그래, 찬송아. 그래서 전기를 아끼는 게 너무 중요하단다. 찬송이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돌보기 위해 전기를 아꼈어요. 찬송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찬송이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아빠, 음식을 남기지 않을 거예요. 우리 찬양이가 아주 멋진 생각을 했구나. 네, 우리가 버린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땅이 아파한대요. 그래, 찬양아. 그래서 음식을 남기지 말아야 한단다. 찬양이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돌보기 위해 음식을 남기지 않았어요. 찬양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찬양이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삼촌, 우리 카페에서 물병을 사용하면 어떨까요? 믿음아, 그거 좋은 생각인데? 우리가 일회용 플라스틱 컵 대신에 물병을 사용하면 자연을 지킬 수 있대요. 네, 믿음아. 그래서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을 줄이는 게 너무 중요하단다. 믿음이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돌보기 위해 일회용 플라스틱 컵 대신 물병을 사용했어요. 믿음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믿음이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자연을 생각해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자연을 지켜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자연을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자연을 생각하고 사랑하고 지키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찬송이처럼 전기를 아끼고 찬양이처럼 음식을 남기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믿음이처럼 일회용 플라스틱 컵 대신 물병이나 다시 쓸 수 있는 컵을 사용하는 것으로 자연을 아끼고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기에 좋다고 말씀하시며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의 높은 산과 들판과 바다를 통해 많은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에게 누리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지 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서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고 지킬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다 함께 마음 모아 헌금송을 찬양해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은혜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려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모아 이 시간 예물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을 축복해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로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송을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